여름철 물놀이 필수. 아동용 구명조끼 수영조끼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를 즐기는 분들을 위한 아이윙크 넥튜브 부력조끼 팔십 킬로그램. 이 제품은 어른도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lifeguard 스타일의 튜브로 물놀이를 즐기는 모두에게 안전한 보조용품입니다. 최대 사용 가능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까지이며 이중 피브이씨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물에 강해요. 바람을 넣는 것도 간편하고 사용 후에는 쉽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밝은 색상으로 구조 시 쉽게 눈에 띄어 안전성을 높였죠. 이중 튜브로 물에 빠져도 안전하고 편리한 공기주입 방식으로 물놀이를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어요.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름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윙크 넥튜브 부력조끼 팔십 킬로그램 지금 만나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이 많아지죠. 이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은 리틀타익스 뉴 수영조끼입니다. 이 조끼는 이십 킬로그램 이하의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제품이에요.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밝고 재미있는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. 목받침과 다리끈이 있어 물에 떠 있을 때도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고 부력을 제공하여 아이가 물에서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사이즈 조절끈이 다소 느슨해지는 문제가 있지만 아이의 안전을 위한 것이라 이해할 수 있어요. 전반적으로 아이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리틀타익스 뉴 수영조끼는 물놀이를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여름이 다가오면 이 조끼와 함께 아이들과 즐거운 물놀이를 즐겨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을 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아티나 말랑말랑 넥베스트 유아동 조끼형 수영 보조용품은 삼십오 킬로그램까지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안전한 케이씨 안전검사를 통과한 제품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해요. 디자인은 귀여운 상어 모양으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소재는 부드럽고 터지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줄 거예요. 이중 버클로 안전하게 고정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쉽게 벗을 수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체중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서 다양한 체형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번 여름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